나라와 백성을 지키고자 했던 숭고한 정조대왕의 뜻이 담긴 강력한 차세대 이지스구축함. 신해양강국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 모두가 누리는 평화와 미래, 정조대왕함으로 완성합니다. 우리가 만든 군함으로 우리 바다를 지키자는 사명감을 가지고 역경과 고난을 헤치며 묵묵히 걸어온 지난 시간들. 천구백팔십 년대 본격적으로 시작된 한국형 구축함 사업으로 해양 강군으로 거듭나기 위한 초석을 마련하고 이천팔 년 세종대왕 이지스구축함을 건조하여 세계 선진 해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 현존하는 최고의 기술 집약체 차세대 이지스구축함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대한민국 최첨단 기술의 결정체 정조대왕함. 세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차세대 이지스구축함 정조대왕함은 전장 백칠십 미터, 폭 이십일 미터, 경화톤수 팔천이백 톤급 구축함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기술로 개발된 최첨단 통합 소나 체계를 탑재하여 적 잠수함 및 어뢰 등 수중 위협에 대한 탐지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최신 이지스 전투 체계를 탑재하여 기존 세종대왕급 이지스구축함 대비 전방위 표적에 대한 탐지 및 추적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고위력 함대지 유도탄과 탄도탄 대응 유도탄 등을 탑재하여 지휘부 및 탄도미사일 작전구역 등 적 중심 지역의 주요 전략 목표에 대한 원거리 정밀 타격과 발사된 적 탄도미사일에 대한 탐지 및 대응 능력을 갖춘 세계 최고 성능의 이지스구축함으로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한국형 삼축체계의 핵심 전력이 될 것입니다.
정조대왕함 탄생, 그 위대한 항해의 시작. 어느덧 십사 년, 감격스러운 첫 이지스구축함 확보는 우리 해군과 대한민국의 역사에 큰 전환점이 됐지만 보다 강력한 전투함을 위한 열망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세계 최강의 이지스구축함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정조대왕함은 이지스 전투체계와 국내 개발 무기체계, 추진체계 등 최상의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신의 설계 및 건조공법을 총동원한 첨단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간절한 염원은 정조대왕함으로 현실이 되었고 오늘을 위한 긴 여정은 기적이 아닌 운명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세계 최고 성능의 전투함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강한 정조대왕함!
최신형 이지스 구축함의 진수를 축하합니다.
해양강국 대한민국을 완성하는 정조대왕함, 우리의 자긍심입니다.
부국강병을 이루고자 했던 정조의 뜻을 담아 정조대왕함으로 신해양강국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어떠한 해양안보의 변화에도 흔들림 없이 국가방위와 해양수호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정조대왕함, 국민으로부터 조국 해양수호 임무를 명받았습니다.
정조대왕함, 국민으로부터 조국 해양 수호 임무를 명받았습니다.